22년차 직장인 문과장의 24시간. 오늘의 모닝차는 호박티. 따끈한 게 구수해서 제 입맛에 잘 맞아요. 확실히 날이 좀 서늘해져서 손부터 건조해지는 중이에요. 월 마감 시즌이 돌아온지라 일하다 빡칠 게 뻔하니 미리미리 괄사로 머리 좀 풀어줄게요. 아, 제가 지난주에 로또를 샀거든요? 역시나 낙첨. 어머, 이건 뭐야? 나랑 싸우자는 거야, 로또? 도대체 이게 뭡니까? 숫자 단 한 개도 안 맞는 건 내 생에 또 처음이네. 참. 네, 딴짓거리 하지 말고 일이나 하라는 무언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레몬즙이랑 오이 먹고 피부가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침부터 신나게 낙지 볶아서 도시락 쌌는데 안 가져온 이슈. 사실 지하철역까지 걸어갈 때도 모르고 있다가 마이찬에게 도시락통 안 가져갔다는 전화 받고 알았어요. 정신머리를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걸까요? 야근을 피하기 위해 점심 다 먹고 바로 일 시작합니다. 일이 많아도 다 버틸 수 있어요. 내 사랑 연휴가 곧 다가오니까 연휴 끝나고 나서의 제 모습은 흐린 눈 할게요. 상상하면 너무 슬퍼. 오늘은 에그타르트. 신포시장 갔다가 사온 건데 제 입맛엔 여기 에그타르트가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. 뜨아랑 조합도 기가 막힙니다. 바쁘니까 먹으면서 일도 해주고 다음날 먹는 거라 빵 부분이 좀 질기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요. 인천 신포시장 가신다면 한 번쯤 사드셔보시라. 드디어 퇴근! 집에 와서 분홍이 꽃순대 충전해주고 오늘 저녁은 푸짐하게 아침에 못 가져간 낙지볶음에 라면, 치킨까지 먹으니 내일 아침에 얼굴 아주 볼만하겠어요. 문과장 하루 끝!